평가서를 보게 되면은 기본정보 밑에 종합상태가 있어요. 이렇게. 종합상태 항목은 이렇게 주차, 배출 튜닝, 특별 용도, 색상, 주요 옵션이 있다. 이 품목이죠. 이 품목별로 하나씩 하나씩 평가를 해나가는 거예요. 그럼 얘도 순서대로, 기준서도 순서대로 쭉 있어요. 쭉 있고. 자, 그러면은 페이지 십사 페이지 열어보시면은, 책자 십사 페이지 열어보시면은 내용이 있습니다. 십사 페이지에 어, 평가 방법에서 나항에 보게 되면은 뭐라고 써있냐? 고장인 경우, 조작 흔적 있는 경우는 그냥 삼십 퍼센트 감점을 한다 내용으로 돼 있어요. 여기, 여기죠. 어? 불량인 경우 어디다? 여기다 감점을 하는데, 감점하는 방법은 보정가격에 요거죠. 보정가격. 그래서 진짜 얘를 가지고 계속해서 활용, 활용할 거예요. 보정가격에 삼십 퍼센트를 적용시켜라 했어요. 그래서 책자를 보게 되면은 다시 조작 흔적 있을 때는 삼십 퍼센트를 적용시켜라. 보정가격에. 자, 적법으로 교환, 교환되는 적이 있어. 적법으로 교환되는 적이 있으면은 등록증 검사 시기의 마지막에 해당되는 주, 주행거리에다가 현재 계기장치에 있는 주행거리를 합산하여 적용하라 써 있습니다. 여기서 십사 페이지 중요한 내용입니다. 다시 고장인 경우는 보정가격에 삼십 퍼센트 적용해라. 그 밑에 어, 불량으로 고장으로 계기판을 적법으로 교환했을 때는 검사증에 있는 마지막 주행거리 플러스, 어, 현재 주행거리를 적용시키면 되겠습니다.